나의 손거울 수필 구양근. 손거울 들여다보고 내 얼굴 보았지. 나의 손거울 수필. 실물을 투사하는 호수, 호수는 수필의 세상. 물결의 낙엽이 수필이려니. 시는 모호하고 소설은 허구이고 희곡은 대화만 있고 사실만 말하는 글. 수필은 적바림. 수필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가. 나의 손거울 수필. 내가 수필을 쓰게 된 동기는 참으로 우연한 기회여서였다. 동경대학에 유학하면서 학위 논문을 제출하였더니 지도교수는 나의 논문 접수를 거절하였다. 그럴 일이 있다. 내가 동경대학에 들어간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으로 그해에 동경대학에 조선사 연구과정이 처음으로 생겼고 내가 박사반 학번 일 호로 입학을 하였다. 그때까지는 동양사학과에서 조선사를 겸하였고 천구백칠십이 년에 동양사학과 내에 대학원만 조선사 연구과정이 생긴 것이었다. 나는 어찌하다가 한국인으로서는 해방 이후 처음으로 그 무서운 조선사 과정에 입학이 허가되었다. 그때까지 우리 한국사를 마음껏 요리하던 일제 식민사학자 백조곡일, 흑판승미, 평정 구마삼 등은 모두 죽고 없었고 내 지도교수가 동경제국대학의 정통 식민사관을 가장 성실히 이어받은 수제자로 남아있었다.
나는 일제를 전혀 모르는 신세대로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 지도교수와는 입학 때부터 의견 충돌이 빚어졌다. 드디어 내가 산더미처럼 정서하여 짊어지고 간 학위 논문을 지도교수는 나의 사관을 문제 삼아 심사는커녕 접수 자체를 거절하고 말았다. 나는 울분이 끝까지 치밀어 올랐지만 오히려 식민사관에 굴하지 않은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빈 털털털이로 귀국하여 한국에서 다시 문학으로 박사과정을 공부하기 시작하였다. 그런데 한국에서 팔 년 만에 제출한 나의 학위 논문에 또 문제가 생겼다. 이번은 사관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어 구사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었다. 다섯 명 심사위원이 이구동성으로 내 한국어 구사가 이상하다는 것이었다. 알고 보니 나는 중국, 일본에서 오랫동안 공부를 하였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문체가 중어나 일어를 닮아 있었던 것이다. 중국어의 난삽한 한자어식 표현에 일본어의 만연체가 가미된 한국어를 구사해 놓았으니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한국어 문장이 출중한 후배 하나에게 부탁하여 여관에서 같이 합숙을 하며 한국식으로 모두 문체를 바꾸었다. 그래서 논문은 통과되었고 대학원만 만 이십 년을 수학하여 겨우 교수가 되기는 하였으나 나는 한국어 문체를 다시 공부하여야 한다는 큰 숙제를 안게 되었다. 처음에는 내가 재직하는 대학의 학생들이 공통교양 과목으로 배우는 국어책을 구해오라 해서 공부하였다. 그런데 대학 국어는 틀린 데가 많고 편집도 여간 엉성하였다. 누가 고등학교 국어 교과서를 공부하면 어떻겠느냐고 권하는 사람이 있었다. 옳지. 그거 좋은 생각이다. 종로서적에 가서 고교 국어책을 사다가 현대어로 된 소설이나 수필류를 모조리 원고지에 써보는 연습을 하였다. 고등학교 국어책은 전 권에 한자의 오자도 없으며 편집이 치밀하고 국문학의 진수가 모두 들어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하는 김에 더 욕심이 생겼다. 이왕이면 중학교 국어 교과서까지 사서 공부하자는 것이었다. 그래서 중고등학교 국어 교과서의 현대문을 모두 원고지에 써보는 연습을 하였다. 특히 수필을 써보면서 이런 테마는 나도 있는데 하고 같은 테마로 써보고 싶은 충동을 느껴 비슷한 내용을 써서 서랍에 넣어두곤 하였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한국어 구사에 자신이 생겼고 나중에는 교수들 사이에서도 국어 실력이 좋다는 말을 듣게 되었다. 교수로 재직하다 보면 다른 교수들의 논문 심사도 해야 하고 학보나 학회지에 실을 글을 수정해야 할 일이 비일비재하다. 내가 이거 뭡니까 하면서 가지를 척척 치며 고쳐나가면 다른 교수들이 내 국어 실력에 놀라는 표정을 하였다. 한국어는 상상외로 어려운 언어이다. 대학 교수들이라도 원고지 한두 장을 한자도 틀리지 않게 제대로 쓰는 사람이 드물다. 세계 어느 나라 말이 최고의 지식인인 교수가 제 나라 글을 안 틀리고 원고지 한두 장을 쓸 수 없는 나라가 있단 말인가. 아마 한국이 유일한 나라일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한 후배로부터 책을 한 권 기증받게 되었다. 그 후배는 서구에서 공부를 하고 돌아와 나처럼 한국에서 문학으로 박사과정을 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백제사를 쓰겠다는 것이었다. 나는 어서 기한 내에 학위 논문이나 완성해야지 자기 전공도 아닌 분야에 손을 대서 뭐 하겠느냐고 말렸다. 그러나 그녀는 삼국 중에서도 가장 강한 나라를 가장 약한 나라로 기록해 놓은 역사 왜곡을 보고 어찌 그대로 있을 수 있겠느냐는 것이었다. 일본을 아우르고 중국의 남북조 시기에는 왕위 계승권까지 간섭했던 거대한 해상왕국 백제를 삼국 중에서 가장 가녀린 소국으로 기록해 놓고 있다는 것이었다. 책이 출판되었다고 집 앞 다방까지 와서 건네주는 책을 받으며 내 손은 약간 떨리고 있었다. 깡마른 체구에 정기를 가득 담은 눈빛을 지닌 그녀는 보기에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저런 집념이라면 못할 일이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 감격 어린 장면을 쓴 것이 선물 받은 증정본이란 제목의 글이었고 그것이 나의 인쇄된 최초의 수필 시험작이었다. 수필 간행물에서 내 글을 본 많은 사람들이 아주 잘된 수필이라고 분에 넘친 칭찬을 해주었고 수필회에서는 내 수필을 집중 조명해주기도 하였다. 사학에서 문학으로 전공을 바꾸었고 한국어 실력을 갖추고 수필 수업까지 마쳤다고 자만한 나는 아, 수필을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수필을 쓰기 시작하였다. 마음이 흐트러지고 생각이 많을 때 또는 어떤 사물에 대하여 하고 싶은 말이 넘쳐 흐를 때 한 편의 수필을 쓰면 모든 것이 정리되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 그것을 다시 읽어보면 마치 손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생생한 내 모습이 객관적으로 보였다. 수필에서는 다른 장르에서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을 터치할 수 있다. 시는 그 모호성 때문에 처음부터 사실이 몽롱하고 독자도 그것은 진실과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일쑤이다. 소설은 아예 그 허구성 때문에 사실을 말하여도 오히려 꾸며낸 말로 생각하기 쉽다. 희곡은 대화체라는 좁은 한계성 때문에 하고자 하는 말을 어림도 없이 다 할 수가 없다. 수필이란 도구로는 어느 것이나 가장 핍진하게 묘사가 가능하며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의 세계까지 표현할 수 있다. 단, 수필가는 고해성사를 하는 기분으로 감정의 저변을 토로하여야만 상대방의 심금을 울릴 수 있다. 조금이라도 가식이나 자기 과시적인 요소가 가미되면 수필의 면모는 빛을 바래고 만다. 나는 글을 이렇게 쓴다. 백육십삼 명 문인, 교수의 글쓰기 특강, 이천십오 년 십일월, 구양근.